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토요일 날 가정예배를 살아계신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86장입니다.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오라 부르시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아멘. 주님 오실 날이 가까운 대림절 넷째 주일날입니다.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생명의 빛으로 오셔서 어둠에서 밝은 곳으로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 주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게 잘 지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일주일 동안 눈동자같이 지키고 보호하셨다가 토요일날 밤에처럼 가정예배로 모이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은 내일 우리에게 주실 말씀입니다. 이사야 61장 3절 말씀 봅니다. 이사야 61장 3절 말씀은 이사야 61장 3절인데요. 지난주에 1, 2절은 봤었죠. 오늘 3절입니다. 이사야 61장 3절, 구약성경 1042페이지입니다. 시작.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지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은 죄 대신 화관을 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대림절 넷째 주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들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해주기 위해서 오실 메시아가 곧 오십니다. 그래서 메시아 오시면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마음의 상한 자를 고쳐주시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고 갇힌 자에게 놓임을 주시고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해 주기 위해서 메시아가 예수님께서 성탄절날 오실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살에 지친 우리들에게 만나주시고 회복시켜 줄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 태어나기 전 700년 전 이사야 선지자가 외쳤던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 어떤 분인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본문 61장 3절 말씀 큰 소리 읽어보시면 더 은혜스럽겠습니다. 자, 성경을 이해하려면, 잘 이해하려면 몇 가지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첫째, 단어를 잘 살펴야 됩니다. 옥시모론이란 단어가 있습니다. 영어로요, 꽤 자주 사용되는 수사법으로서 모순어법, 모순된 어법이라는 뜻입니다. 자, 서로 모순되고 서로 정반대의 단어의 결합인 것이 옥시모론입니다.
예리하고 총명하다는 뜻의 옥시와 바보 같다는 뜻의 모로스 합친 단어입니다. 그래서 그 어원 자체가요, 서로 반대된 두 단어를 결합시켜서 상황의 특이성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단어의 감정을 실어서 언어의 맛과 멋을 내는 단어를 옥시모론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끔찍한 친절, 끔찍한 친절입니다. 그 다음에 달콤한 슬픔, 그 다음에 군중 속 고독이란 단어입니다. 오늘 보면 3절 모두가 다 옥시모론, 아주 절정 이런 단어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 성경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자주 반복된 단어가 무엇인지를 꼭 찾아봐야 됩니다. 성경 전체에서 가장 많이 반복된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잘 중심으로 말씀 읽으면 성경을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똑같은 단어가 세 번 반복해 나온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를 찾아야 하는죠. 그 단어가 무엇입니까? 대신이란 단어입니다. 62절 3절 보시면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슬픔과 슬픔을 슬픔과 기쁨과 근심이라는 감정 속에 대신이 들어가 있습니다. 대신의 단어는 서로 바꾸는 교환의 의미입니다. 한번 어느 사람이 여름에 과일, 수박 갖다 주었습니다. 근데 그분은 당뇨가 있기 때문에 수박 먹으면 안 되지요. 그래서 그걸 백화점 가지고 사과로 바꾸었습니다. 그때 나에게 필요 없는 것을, 내가 덜 좋아하는 것을 가장 주고 가장 필요한 것을 바꾸는 대신이죠. 그렇습니다. 자, 예수님께 메시아로 오시면 우리에게 좋지 않은 것을 주시고 대신 다른 것도 좋은 걸 준다는 것입니다. 죄를 얼룩진 우리를 대신해서 메시아가 대신 십자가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는 어떤 은혜인가, 오늘 그것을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죄 대신 화관을 주십니다. 62절 3절입니다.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여기서 보니까 슬픔과 죄는 같은 뜻 포함되어 있죠. 제일 먼저 나온 것이 화관 주어서 그 죄를 대신한 겁니다. 그러면 죄와 화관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둘 다 머리에 덮어쓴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습관이 없습니다만 중동 지방에서는 재난당할 때 슬픔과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이 머리에 재나 티끌 뒤집어 썼습니다. 가슴을 찢으며 통곡하면서 하나님께 회개했습니다. 욥기에 보니까 동방 의인이요 큰 부자였던 욥이 하루아침에 모든 걸 다 잃어버립니다. 욥의 자녀들이 맏아들 집에 음식 먹으며 포도주를 마실 때에 갑자기 스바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칼로 종들 죽이고 재산 약탈해 갑니다. 하늘에서 하나님의 불이 내려서 양과 짐 종들 태워버립니다. 갈대아 사람들 쳐들어와서 양과 낙타를 뺏어갑니다. 큰 태풍이 불어와서 집이 무너져 아들 다 죽었습니다. 갑자기 졸지에 이렇게 엄청나게 재앙다. 그뿐 아니라 욥에게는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온몸 독종이 생겼습니다. 이때 욥은 말씀 욥기 42장 6절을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이렇게 하십니다. 반면에 화관은 머리에 월계수 나뭇잎이나 들꽃 가지고 왕관을 모양으로 엮은 이 화관입니다. 그래서 운동 경기에서 승리한 사람 혹은 생일 맞이한 사람에게 머리에 씌워준 흥겨운 기쁨을 나타내게 씌워줬습니다. 지금도 올림픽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마라톤 경기 우승자에게는 금메달과 함께 월계수 관을 씌워줍니다. 그러므로 시온에서 슬퍼한 자에게 화관 씌워주어 그 죄를 대신한다는 말은 메시아가 있어서 슬픔이 끝나고 기쁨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머리에서 슬픔의 죄를 털어버리고 그 자리에 화관 씌워주어서 참된 희락을 맛볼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오시면 죄를 뒤집어 쓴 같이 황폐한 사람에게 화관을 씌워주는 생기도는 사람으로 바꿔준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바로 수가성 여인, 사마리아성 여인이 그랬습니다. 예수님 오시기 전에 그 여인은 동네에서 그냥 아주 여러 가지 나쁜 소문 때문에 나쁜 일로 무시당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남들이 다 쉬고 안 온 정오에 혼자 물길어 나온 그 정도 사람이었는데 예수를 만나서 복음을 듣고 예수님께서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말 듣고 마을로 뛰어들어가서 내가 메시아를 만났습니다. 여러분 와서 메시아를 보세요 외쳐서 사마리아가 복음화됐습니다. 인생의 죄를 뒤집어 쓴 여인이 예수를 만나니까 사마리아를 복음화시키는 큰 일꾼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만나면 인생이 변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예수 믿으면 슬픔이 당해서 죄를 뒤집어 쓴 같은 인생도 화관을 쓰게 됩니다. 율법에 매인 그리스도인들 핍박한 앞장섰던 사울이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난 뒤에 전도자 바울로 바뀌었습니다. 아시아 유럽을 다니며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워서 마침내 의의 면류관 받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죽기 전에 이런 고백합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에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오로 날 위해서 의의 면류관 예비되었다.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그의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라.
예수님 이 기쁨을 우리에게도 주시려고 성탄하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슬픔의 눈물 대신 기쁨의 기름을 부어주십니다. 이사야 61장 3절 보니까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라고 합니다. 슬퍼한 자에게 재 대신에 화관 주신 하나님은 슬퍼서 더 눈물 흘린 자에게 큰 은혜 베풀어 주시는데 기쁨의 기름을 발라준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늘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다 기록할 수 없는 측량치 못할 하나님의 큰 사랑인 것입니다. 욥기서에 보면 인생은 고난 위에서 태어났다고 합니다. 누군가 인생을 한많은 인생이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렇게 슬픔을 당해서 울고 있는 사람에게 그때 기름 같은 것이 기쁨을 주는 것입니다. 기쁨은 슬픔으로 인해서 바싹 말라버린 얼굴 감정에 기름을 발라준 것과 같이 인생을 행복하고 마음을 부드럽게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말하기를 메시아가 오시면 슬픔의 눈물 대신에 기쁨의 기름을 주신다고 예언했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8장에 보면 회당장 야이로 이야기가 나옵니다. 회당장 예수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고 예언합니다. 예수님, 우리 집에 하나뿐인 외동딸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오셔서 고쳐주세요. 살려달라고 회당장에는 그 체면도 무릅쓰고 예수 앞에 무릎을 꿇고 애원했습니다. 예수께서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라고 야이로와 함께 집에 가는데 12해 동안 혈루증 앓는 여인을 만나서 고쳐주라 시간이 지체되었습니다. 그 사이에 집에서 연락이 옵니다. 주인님, 큰일 났습니다. 회당장님, 당신의 딸이 방금 죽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선생님 괴롭게 하지 마세요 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딸이 죽었다는 소식 듣고 야이로는 정신이 없습니다. 눈에 사정없이 눈물이 흐릅니다. 그때 주님께서 그 모습 보시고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8장 50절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네 딸이 구원 얻으리라. 죽었는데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는 겁니다. 집에 오니까 모든 사람 울고 통곡합니다. 슬픔의 바다가 되어 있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울지 말라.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라고 하십니다. 죽었는데 잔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비웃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 불신자들 물리치고 예적 딸의 아버지와 베드로, 야고보, 요한 셋만 데리고 들어가서 말씀하십니다. 죽어있는 딸에게 말합니다. 달리다 굼 하십니다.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 일어나라 하십니다.
그 말씀이 선포되자, 달리다굼 말씀이 선포되자 죽은 자가 살아나왔습니다. 일어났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먹을 것을 주어라. 그때 회당장 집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눈물의 바다가 기쁨의 바다가 될 수 있습니다. 눈물이 기쁨으로 기름으로 충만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슬픔 대신에 눈물이, 눈물 대신에 기쁨의 바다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슬픈 문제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믿기만 하면, 말씀의 능력을 믿으면 우리도 슬픔이 대신 기쁨의 기름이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은 슬피 울고 있는 인생에게 기쁨의 기름을 발라주려고 오셨습니다. 우리가 힘써 애써서 억지로 기쁨 회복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예수를 믿고 말씀에 순종하면 기쁨의 기름이 흘러넘칠 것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4장 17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여기서 희락은 기쁠 희 즐거울 낙입니다. 예수 안에서 성령 안에 있으면 의롭고 평안이 있고 기쁘고 즐거운 일이 넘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천국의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천국은 눈물도 이별도 아픔도 병도 없는 곳입니다. 오직 기쁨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성령 충만한 모습인데요. 갈라디아 5장 22절에 오직 성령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참과 자비와 영성과 충성, 온유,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오직 성령 충만 열매는 사랑 안에서 그 다음에 기쁨이 옵니다. 희락이 옵니다. 성령 충만하면 기쁜 일이 많이 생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박국 선지자는 갈대아 군대가 쳐들어온다는 소식 듣고 가슴이 창작 흔들거립니다. 입술이 떨립니다. 뼈가 썩는 것처럼 두려움에 벌벌 떨고 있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주변 둘러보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박국 3장 16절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며 외양간 양이 없으며 우리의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밭에도 밭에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의지할 것이 아무데도 없습니다.
그럴지라도 하나님 생각합니다. 하박국 3장 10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라. 할렐루야. 그랬습니다. 아무것도 없고 적은 쳐들어온다는데 뭡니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구원 하나님으로 기뻐한 것이 하박국 신앙입니다. 우리도 이런 신앙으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죄악의 사슬에 맨 우리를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구원하시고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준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누구로 말미암아 즐거워합니까? 누구로 말미암아 기뻐합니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나를 구원하신 예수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근심 대신에 찬송 옷을 입혀주십니다. 이사야 61장 3절 찬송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근심이란 사람이 해결되지 않는 일 때문에 속을 태우거나 우려하는 것, 그런 마음 상태를 근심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근심이 있으면 무기력해서 아무것도 하기 싫고 세상 밖으로 나가서 누굴 만나기도 싫고 무슨 일인지 두렵습니다. 찬송가 486장은 말합니다. 우리 사는 세상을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쉰 날이 없구나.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그런 가운데서 예수로 말미암아 평안 얻고 평안 얻고 평안 얻습니다. 주님이 날 불러주시니 평안 얻습니다. 주님 날 사랑하시니 평안 얻습니다. 주님 날 건져주시니 평안해서. 그래서 주 예수로 말미암아 은혜를 기뻐하며 사는 것이 신앙이랍니다. 여러분, 예수 안에서 예수님 때문에 기쁨 누리며 살기를 축복합니다. 그래 예수님께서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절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날 믿으라고 하십니다. 그뿐 아니라 누가복음 12장 29절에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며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라. 내가 책임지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메시아 오시면 근심 대신에 찬송 옷을 입는다고 그랬습니다. 찬송 옷 입고 믿음으로 찬송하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전라남도 신안군에 천국의 섬이란 증도가 있습니다. 2200명 주민 90%가 예수를 믿고 그래서 주일날이면 가게가 되질 않습니다.
이렇게 그 섬 전체가 복음화되게 된 데에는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목사 선교사 아니라 아주 정말 인생의 큰 어려움을 만난 문준경이라는 전도사, 여자 전도사 때문입니다. 이분은 시집간 3일 만에 쫓겨났습니다. 목포로 가서 길 헤매다가 교회 앞에 있는 부흥의 프랑카를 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 말씀에 끌려가서 부흥회 참석해 은혜 받습니다. 그래서 부흥회 강사 이성복 목사한테 은혜 받고 신학을 공부하기로 합니다. 그래서 그분의 추천으로 서울로 올라가서 신학교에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방학이 되자 첫 번째 방학 때 이제 여름에 갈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자기가 자기를 쫓아낸 남편이 있는 그 섬 증도로 돌아와서 옛날 자기 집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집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아니 네가 나갔다 어디 와 어떻게 오느냐. 아버지, 시아버지 어머님을 정성껏 섬깁니다. 그 다음에 또 방학 끝나면 다시 서울로 가서 공부를 합니다. 또 방학 끝나면 다시 내려와서 시부모님 섬깁니다. 그러면서 이제 전도하기 시작합니다. 전도하는 방법은 언덕이 높은 데 올라가서 큰 소리로 찬송 부릅니다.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어디나 아이들이 잘 따라다닙니다. 그랬잖아요. 시골에서 생전 처음 들어본 노래 부르니까 아이들이 줄줄 따라옵니다. 아이들 다 모입니다. 그래서 예수 사랑하심은 찬송을 가르칩니다. 아이들 금방 배우죠. 근데 그 동네 사람들이 증도 저 섬이기 때문에 목포도 잘 못 나갑니다. 그런데 서울에서 온 새댁이 노래를 부르니까 저 노래가 지금 서울에서 유행된 노래인가 보다. 서울 사람들이 많이 부른 노래인가 보다 싶어서 그래도 열심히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냥 날마다 새로 배운 노래, 새로 서울 유행된 노래, 그 노래 부른다고 그 노래 서로 막 경쟁적으로 불렀습니다. 그래서 온 마을에 찬송가 울려 퍼졌습니다. 그리고 그의 날마다 나 전도를 합니다. 집집마다 찾아가가지고 그냥 자기 서름 다 들어주고 일도 해주고 도와주기도 하고 그냥 병이 나면 기도하면 병이 나와버렸습니다. 사랑으로 섬기니까요. 그래서 온 동네 소문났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자주 모이니까 그 친척 중에 좀 땅을 가진 분이, 야, 저 아이가 보통 아이가 아니구나.
저렇게 자기를 쫓아낸 그 아들, 저 남편 집에 와서 남편도 없는데 시보면 정성을 섬기다니. 그리고 서울서 공부를 해서 우리 마을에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좋은 기초대하면서 기특해서 논을 기증했습니다. 거기다 교회를 세웠습니다. 마을 사람 모두 참석해서 교회를 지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 저기 교회 세운데 정도에 10개, 다른 조그만 섬에 가서 20개의 교회를 세웠습니다. 1년에 얼마나만 전도하는지 1년에 신발 9개씩 바꾸어 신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그때 문중계 전도사님한테 찬송 듣고 복음 듣고 예수 믿는 사람 가운데 목사가 60명이 나왔습니다. 그중에 가장 유명한 목사님 많이 나왔습니다. CCC 대학생 선교회 김준곤 목사님, 그리고 성결의 유명한 부흥사 이만신 목사님, 그리고 치유사학자 정태기 목사님. 제가 정태기 목사님한테 배웠거든요. 그분의 당숙이 바로 그 문중기 전도사를 버린 분이었습니다. 정확하게 배운 거죠. 찬송것이 한 마을을 변화시켰습니다. 슬퍼서 슬픔에 빠진 여인에게 찬송것은 인생을 새롭게 만들어주었습니다. 이사야 43장 21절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려 함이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메시아 오실 성탄 하루 가까우니까 설레는 마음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들의 재같은 불행을 슬픔 대신 바꿔주었고, 슬픔 대신 희락의 기쁨을 주었고, 슬픔 대신 찬송으로 옷을 입혀주어서 반드시 오실 줄 믿습니다. 주님 오시면 우리 인생이 변화되고 변화되고 새롭게 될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오늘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오실 가까울 대림절 사째 넷째 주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 오셔서 우리에게 슬픔 대신에 기쁨을, 죄 대신 화관을, 그리고 슬픔 대신에 찬송 옷을 입혀서 주 예수의 복음을 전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우리 마음에 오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오시옵소서. 우리 성도 가정 오셔서 우리 인생을 변화시켜 주옵소서. 기쁨을 주옵소서. 이 코로나 때문에 슬픔만 이 땅에 오셔서 기쁨과 평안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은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믿음으로 살아갑시다. 믿으면 하나님 영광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믿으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할렐루야. 내일 주일날 교회에서 뵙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